나의 영혼 목마른 사슴같이 여호와를 간절히 바라나이다. 다시 오신 왕과 목자 되신 주, 주의 통치 간절히 기다립니다. 호산나 왕 되신 주 찬양해, 온 맘 다해 호산나 경배하며 찬양해. 호산나 왕 되신 주 찬양해, 온 맘 다해 호산나 경배하며 찬양해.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고
사실 진짜 여름 수련회 엄청난 사모함과 기대감이 정말 많아요. 그리고 오늘 이번에 꼭 순원이랑 같이 오고 싶어요.
여기 여호수아 기도회 처음 와봤는데 사람도 정말 많고 이렇게 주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많아서 기뻤고 같이 기도 드릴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.
근데 한 명의 딸과 함께 왔지만 근데 그 아이와 함께 같이 기도를 하면서 이곳에 기도를 심으면서 너무나 많은 은혜를 받았고 정말 내가 정말 쉬지 않고 기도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여호수아 기도회 너무 진짜 기대하면서 왔어요. 제 아들들이 비록 여호수아 기도회 때는 오지 못하였지만 여름 수련회 때는 꼭 같이 오기로 하였거든요. 네, 성주야, 수연아, 익재야, 용아, 우리 다 가자.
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께 함성과 박수를 한번 올리겠습니다. 할렐루야!